안녕하십니까. 날씨온 민미경입니다. 오늘 절기상 입추이지만 절기가 무색하게 더운 날씨가 이어졌습니다. 대기 불안정으로 곳곳에 소나기 오는 곳이 있었는데요. 밤에는 대부분 그치겠습니다. 오늘 서울의 낮 최고기온 33도까지 올랐고요. 가장 높은 기온을 보인 원주는 36.9도까지 올랐습니다. 반면 가장 낮은 기온을 보인 백령도는 25.4도를 기록했습니다. 밤 사이에도 열대야로 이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내일도 전국에 구름 많겠고 오후에 대기 불안정으로 소나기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내일 아침 최저기온 서울과 강릉이 25도, 대구 24도로 시작하겠고요. 한낮에는 서울이 33도, 강릉 32도, 전주는 33도, 광주와 대구는 35도까지 오르겠습니다. 계속되는 더위에 건강 잃지 않도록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기온정보였습니다.